감정이입. 텔레비전을 보다가 거기에 자신을 대입해 본 적 있어? 난 꽤 자주 그러는데 이건 얼마 전에 본 드라마였어. 몇 번 해보고 나니까 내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더라고. 나는 내가 봐도 좀 후져. 근데 그걸 막 인정하는 게 너무 힘들어. 나는 내가 너무 애틋하거든. 나란 애가 제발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근데 애가 또 좀 후져. 이게 아닌 건 확실히 알겠는데 또 이걸 버릴 용기는 없는 거야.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어. 거의 결정해야 하는 시기인 것 같아. 내가 뭘 하고 먹고 살지. 몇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 있었잖아. 이 정도 시간이면 무엇을 결정하든지 충분한 시간인 것 같아. 그런데 너무 우유부단했던 걸까? 아직 하나도 결정하지 못했어. 아직도 대부분이 불투명해. 좀 투명해 보일 때도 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냥 내 착각이었던 것 같기도 해. 찰나의 착각으로 잘못된 결정을 해버리면 괜히 노력하며 시간을 낭비하다가 죽기 전에 후회하면 어떡해? 한 우물만 파다가 어느 날 이게 우물이 아닌 걸 알아버리면 그때 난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해온 내가 너무 불쌍해서 그냥 내 잘못된 선택을 모른 척 할까봐 무서워. 이 길이 아닌 걸 내가 제일 잘 알면서 꿈을 못 이루는 것보다 포기하는 게 더 두려워서.
Tracksuits and red wine, movies for two. We'll take off our phones and we'll turn off our shoes. We'll play Nintendo, though I always lose. 'Cause you watch the T V while I'm watching you. There's not many people I'd honestly say I don't mind losing to. But there's nothing like doing nothing with you. Dumb conversation, we lose track of time. Have I told you lately I'm grateful you're mine? We'll watch The Notebook for the seventeenth time. I'll say it's stupid, then you'll catch me crying. We're not making out on a boat in the rain, or in a house I painted blue. But there's nothing like doing nothing with you. So shut all the windows and lock all the doors. We're not looking for no one, don't need nothing more. You'll bite my lip and I'll want you more, until we end up in a heap on the floor. You could be dancing on tabletops, wearing high heels, drinking until the world spins like a wheel. But tonight your apartment has so much appeal. Who needs stars? We've got a roof. And there's nothing like doing nothing with you. No, there's nothing Lay doing nothing with you.
현실을 인정하는 건 나의 자존감을 끌어내리는 일일까? 아니면 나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는 일일까? 조금만 더 시도해보면 뭔가 보일지도 모르는데 바보같이 돌아서 버리는 걸까? 아니면 돌아섰을 때 비로소 뭔가 보이게 될까? 그래도 한 가지 내가 믿는 구석은 이 세상 사람들이 다들 어떻게든 살아가고 있다는 거야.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지 모르는 사람이 수두룩하겠지만 그래도 다들 무언가를 하고는 있어. 그리고 그 안에서 뿌듯함을 느껴. 지금 이렇게 살면 위인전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어릴 적 대단한 꿈을 이루지는 못한다는 걸 알면서도 그냥 사소한 것에 웃고 사랑을 느껴. 이렇게 그냥 살아도 좋을지 몰라. 나도 그냥 그런 사람 중 하나로 남아도 괜찮을지 몰라. 결국에 내 인생의 평가 기준은 나 자신이 결정하는 걸 테니까. 또 한 가지 내가 믿고 있는 건 이렇게 내가 걱정을 하고 있다는 고민의 존재 자체야. 나중에 혹시 후회할 일이 생겼을 때 그래도 나로서는 최선을 다한 게 아닐까? 위안으로 삼을 수 있는 건 이렇게 오랫동안 고민을 곱씹는 일밖엔 없을 것 같아. 때론 우울해질 수 있어도 계속 이 고민을 해봐야지. 그리고 최소한의 후회를 남겨야지. 내일도 이렇게 다짐해야지.
지금까지 스크립터 강담원, 엔지니어 성민석, 내레이터 이채은이었습니다.